문법, 한국어 문법. 문법, 문법, 문법이 뭔데?
네, 오늘 몇 번째예요?
배분제.
와, 백 번째 축하해야 되는데, 그렇죠?
네.
네, 축하하고 파티해야 되는데, 우리가 이제 파티도 못하고 축하도 못하니까, 그, 음악으로 해야죠. 뭐, 음악. 그렇죠?
네.
음악으로.
네.
백 번! 백 번, 백 번! 백 번! 그, 샴페인 있어야 되는데, 그렇죠?
네.
아, 샴페인도 없고, 그래요.
<laughs>
일단 이제 백 번을 이제 우리 두 명이서 이제 축하를 한 거고요. 백 번. 와, 백 번 많이 왔어, 백 번.
네. 네.
그, 롭다.
배번.
백 번이 이제 높다고요. 그, 의미를 가지거나 포함하고 있다.
네.
이런 뜻이에요.
네.
그래서 형용사를 만드는 이제 그 뭐 접미사 이런 말을 하는데요.
네.
그 주로 쓰는 말이 이런 거 있어요. 뭐 슬기롭다, 단조롭다, 새롭다, 해롭다, 이롭다, 향기롭다 이런 거를 자유롭다, 까다롭다, 풍요롭다, 번거롭다. 또, 또 이제 여기 외롭다, 외롭다, 애처롭다, 날카롭다.
네. 네.
<clears throat> 여기서 모르는 단어 몇 개 있어요.
어, 너무 많아요. <laughs> 이거 쓸기? 먼저는 쓸기? 첫 번째는?
슬, 슬기롭다.
네. 그게 뭐,
어, 그, 그, 그거 하고요. 또, 또, 슬기롭다 하고 또 어떤 거요? 또,
쓸- 또,
어떤 것도, 어, 어, 어떤 것도 몰라요. 어려운 거.
다 알아요.
다 몰라요.
쓸기? 아, 네. 쓸기 뭐예요?
어, 슬기롭다. 한번 볼게요. 사전에서. <clears throat>
네.
슬기롭다. 뭐, 똑똑하다. 그 비슷해요.
어, 똑똑하다.
조금 어, 어려운 상황을 잘 해결할 수 있는 지혜, 뭐 이런 거예요. 어, 어.
네.
그, 슬기롭다 단어. 여기서 볼게요. 슬기가 있다. 어, 슬기, 예, 슬기롭다는 여기서는 이제 총명하다로 나오는데요. 비슷한 말이. 총명하다. 뭐 똑똑하다.
총명, 어,聪明.
어, 어, 뭐 그런 말이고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의미가 안 나와요. 슬기롭다는 어떤 어, 어려운 일 있잖아요. 힘든 일을 잘 해결하는 그런 어, 지혜, 지혜, 지hui.
어, 네네.
뭐 그런 걸 슬기롭다.
네, 네.
뭐 그렇게 말해요. 네.
네.
그래서 좋다, 뭐 총명하다, 뭐 슬기롭다는 뭐 똑똑하다도 비슷해요. 음.
네,
그러면 어, 우리가 본문을 보면서 어, 볼게요. 그리고 이제 롭다 앞에는 받침이 없는 말을 사용한다.
네.
받침. 여기 다 받침이 없어요.
받침.
받침.
네.
어.
받, 어, 받침.
받침이 다 없어요.
아, 네네네, 맞아요.
새, 해, 이, 향기, 자유, 까다, 풍요. 여기 받침 아래에 받침, 뭐 여기 뭐 취직 이런 것처럼 이런 받침.
네, 네. 네,
어, 받침이 하나도 없어요. 어, 그렇죠?
네, 네.
특징이에요. 어. 자, 그러면 일 번부터 시작해 주세요. 음.
네. 어떤 의미나 성격을 충분히 가지고 있다.
네.
취지 문, 취지, 취지 문제를 슬기 높게 잘 넘, 넘깁니다. 어, 넘기시다.
넘깁시다.
아, 넘기시다.
네. 음.
네. 향기 넣은 장미고 냄새가 교정에 가, 가득,
네.
가득합니다.
네.
이거 커줘야 해요.
어, 좀 작아요? 어, 좀 크게 해볼게요.
네, 네, 참,
네. 네, 조금 더 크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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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잘 보이죠?
네, 네. 네. 다음에는 백, 백해무, 무어, 백해무어이란,
백, 무익, 백해무, 무익, 백해무익.
무이, 어, 무이, 무이, 어, 백해무이란 마늘, 마른, 마른 담배가 아주 해롭다는 뜻이다.
어, 백해무익. 음, 음, 음. 뜻이다.
누구나 좋은 사람을 만나서 중요높게 살아 한다.
풍요롭게.
어, 풍요.
풍요, 풍요롭.
응. 풍요. 풍요롭게 살고자 한다.
네.
요즘은, 요즘은 자유롭게 혼자 지내려는 사람이 늘고 있다.
네네네. 음. 자, 여기서 아까 슬기롭게 잘 넘깁시다 그랬어요. 그렇죠?
네, 네, 네.
취직 문제는 어려운 문제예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이 어려운 문제 이거 항상 슬기롭게 하고 넘깁시다는 같이 잘 사용해요. 두 개 같이. 같이 잘 연결해서 쓰는 말이에요.
네,
음, 취직 문제를 슬기롭게 잘 넘깁시다. 잘 넘기다는 뭐 극복, 중국말로 克服, 어?
네.
이런 거. 어.
어, 그, 크고, 크고,
어, 그거 잘 넘깁시다. 슬기롭게 극복합시다. 뭐 이런.
네, 네.
네.
그런 거예요. 또 향기로운, 향기로운, 향기롭다예요, 원래.
음,
향기롭다. 응?
네, 네. 향기 높다.
롭다가 이제, 어, 롭다가 로운 됐어요. 그렇죠?
네, 네, 네.
향기로운 장미꽃 냄새가 교정 학교 안에. 그렇죠?
네.
교정을 학교 안에 가득합니다. 장미꽃 냄새 알아요? 꽃 냄새.
장미군 냄새.
기억해요?
알아요. 기억해요.
어, 좀 강해요. 그렇죠?
네, 맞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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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미꽃 냄새 강해요. 음.
네.
백해무익. <clears throat> 백해무익.
백햄브이 이거 뭐예요?
어, 어, 사전에서 한번 볼게요.
네.
그러니까 한자어예요. 한자어. 어, 백해, 한자어.
한자? 어, 한자, 어, 백, 어, 百害无益.
어, 한자어예요. 백해무익. 백, 어, 그렇죠. 그렇죠. 어. 그,
어, 알아, 알았어요. 네, 백.
나쁘기만 하고 하나도 좋은 게 없다.
네네네.
어, 다 나빠. 좋은 거 하나도 없어.
네,
백해무익.
네, 네,
그런 뜻이에요. 백해무익이라는 말은 담배가 아주 해롭다는 뜻이다. 그렇죠?
네,
여기 이제 해롭다. 그렇죠? 여기 벌써 해롭다.
네.
여기 슬기롭다.
有害的.
어, 어.
네, 네,
그렇죠? 어, 향기롭다. 여기다 향기롭다. 하나, 둘, 셋, 세 개 나왔어요.
네,
자, 그 다음에요.
네,
어.
네,
어, 어, 풍요롭다. 그렇죠?
네. 풍요, 풍요롭, 풍요롭다.
풍요롭다. 풍요롭다. 그래서.
응, 풍, 풍요롭다.
풍요롭다는요, 이거예요. 그 가을에, 가을.
가을.
어, 가을. 봄, 여름, 가을, 겨울 할 때 가을.
네.
가을. 가을은 풍요로운 계절이에요.
어, 네, 네, 맞아요.
왜냐면 과일도 많고요. 뭐 들판에 열매도 많고 그렇죠.
네.
그래서 풍요롭다. 그렇게 말해요.
네.
풍요.
과일 열매 의미, 의미 달라요?
어, 그렇죠. 열매는 먹지 못하는 것도 있는데 과일은 먹을 수 있는 거잖아요.
어, 어, 네, 네, 네. 어, 네, 네, 네.
열매는 이제 전체 말해.
어, 어, 네.
열매 중에는 먹지 못하는 거 있고 과일은 먹을 수 있는 것만 과일이에요. 그렇죠?
어, 네, 알겠어요.
그래요. 좀 범위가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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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과일 열매가 범위가 더 넓어요. 그렇죠?
네, 네, 맞아요.
어, 어, 어. 어. 그래서 이제 풍요롭게, 풍요롭게 몹다는 이제 충분하게 뭐 이런 뜻이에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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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요.
부, 부, 부족하지 않게. 네네네.
네, 네, 네.
근데 좋은 사람이 누구예요? 여기서? <laughs>
<laughs>
좋은 사람. 좋은 사람은 다 생각하는 게 달라요.
네,
그렇죠?
네, 네, 네.
그 다음 오 번은 <clears throat> 자유롭게 혼자 지내려는 사람이 늘고 있다.
그 중국이나 뭐 한국이나 다른 나라도 그 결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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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혼이 의무가 아니고 아, 선택이다.
네. 어.
뭐 이런 말 때문에 그렇죠.
선택,
의무 아니야. 자기가 선택이다. 의무. 어, 점점 그렇게 결혼은 의무가 아니야.
네, 의무.
선택이야. 뭐 이런 말 알아요?
근데, 음, 왜야?
내가 결정하는 거야.
왜, 왜 이런 말 있어요?
이런. 그러니까 요 요즘은 자유롭게 혼자 지내려는 사람이 늘고 있다. 이것 때문에.
네, 몰라요, 이거.
어, 혼자 혼자 자유롭게.
네,
반대말은 그 결혼하면 복잡해져. 뭐 이런 뜻이잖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자유롭게. 자유롭다.
어, 네네네.
어, 어. 자유롭다. 여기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 결혼하면 아이도 생기고 뭐 가족도 있고 그러니까 자유롭지 못해요. 그렇죠?
네, 맞아요.
어, 그래서 그래서 이런 말이 나온 거예요. 요즘은 자유롭게 혼자 지내려는 사람이 늘고 있다. 가족이 있으면 혼자 어디 여행도 갈 수 없고 뭐 결정도 못 하고 그렇죠?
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맨날 아이가 울어요. 뭐 아이 또 돈 달라 그래. 뭐 그렇죠? <laughs>
네, 마음이 걸어야 해요.
어, 그래서 요즘은 자유롭게 혼자 지내려는 사람이 점점 늘고 있다.
네,
많이 생겨나고 있다. 이런 뜻이에요. 그렇죠?
네, 맞아요.
네네네. 자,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음.
네,
자, 비교. 롭다하고 스럽다 비교.
네, 네.
네네네. 우리가 스럽다는 아직 안 했어요.
평,
그렇죠?
네,
자, 읽어보세요. 음.
네. 평화롭다.
네네.
실제로 평화를 누리고 있다.
네.
평화스럽다. 음, 평화를 누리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
네.
평화, 变化.
네네. 계속, 네, 다 읽어주세요. 음.
네. 어, 네. 이 물건은 나에게 좀 싸, 사치, 어, 사치스럽다.
네.
네. 이 물건은 나에게 좀 사치스럽다.
어, 그래요. 그래서 사치 높다는 안 되고 스럽다는 돼요. 음.
네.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요. 평화스럽다는 평화를 누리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요.
네, 네, 네.
높다는 실제로 평화를 누리고 있다.
네, 누리다.
그렇죠. 어, 누리다. 어, 어, 누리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그 의미를?
네. 分享.
어? 어, 네네. 어, 누리다.
네.
누리다. 볼게요. 음.
자, 누리다. 음. 그 생활 속에서 마음껏 즐기거나 뭐 해보다 이런 거예요.
네.
생활 속에서 마음껏 제가 마음대로 막 해보는 거예요.
어, 네.
어, 즐기는 거.
아,
어.
네.
네.
享受。
享受 그렇죠, 그렇죠. 어, 어. 어.
응. 네.
자, 어, 그래서 이제 여기서 보면은 어, 대부분 이제 어, 어, 안 해본 게 에, 해롭다도 했고요. 어, 이거 이거 단조롭다, 번거롭다, 애처롭다, 외, 외롭다, 어, 자유롭다, 어, 외롭다 이것만 안 해봤네요.
네.
음. 자, 그러면은 자 봅시다. 다음, 네.
네.
어, 다음 연습 문제 넘어갈게요.
네.
음.
네.
음. 자, 네.
네. 없다. 이거 사용은 자용.
어, 이거 어, 이건 여기서 찾으면 돼요.
늘.
여기서. 여기 있어. 사용하지 않은 거에 있어요.
어,
여기서 사용하지 않은 거.
풍요롭다.
아, 아니에요. 어, 비슷하긴 하지만 아니에요.
음? 아니에요.
세 글자, 세 글자.
세 글자.
어, 자연은 늘 세 글자. 어,
자용, 자용, 음, 세 글자.
세 글자. 싼 거죠. 어, 세 글자.
네네네. 이롭다.
아, 아닌데요. 다시.
이롭다. 有益吗?
아닌데요. 음,
음, 외롭다.
아닌데요.
시, 어, 새, 새롭다.
그렇죠. 새롭다. 새롭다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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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연은 늘 새로워요.
자연을 새로워요.
왜냐면 계속 계절이 바뀌니까.
<laughs> 어, 네네네.
어, 늘, 어, 계절 바뀌잖아요. 봄, 여름, 가을, 늘 새롭다.
어, 네네네. 네. 그래서 여기는 풍요롭다 사용도, 사용해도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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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연은 늘 풍요. 근데 겨울에는 풍요롭지 않잖아요.
네. 어, 네.
겨울에. 그렇죠? 어, 그래서.
네.
그러면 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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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다음에는,
어, 어, 어. <laughs>
어, 다음에 가을 풍요 넣어요.
그렇죠. 저 가을은 풍요롭다. 그렇죠. 어, 풍요롭다.
네네네.
그렇죠. 가을은 풍요롭다가 되죠. 가을은 풍요롭다 되죠.
네네네.
어, 어. 그렇죠. 자연은 늘 새롭다 돼요. 새- 왜냐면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속 바뀌니까요.
어, 네.
그렇죠. 음.
네네.
자, 그 다음에 다 어, 마지막.
네. 우리 회사 출근, 출퇴근 뭐예요?
어, 어, 어. 여기 써 있어요.
다시 한 번.
여, 여기에 있어요.
네네네.
어,
자유롭, 자유롭다.
어, 그렇죠. 여기 보면 그 자유롭다, 자유롭다. 네, 자유롭다 맞아요.
네.
음.
자유롭다. 네. 자유롭다. 그, 우리 회사 출퇴근은, 출퇴근은 자유롭다.
네.
자유로워요. 이렇게 하면 좋죠. 그렇죠? 우리 회사 출퇴근은 뭐, 어, 자유로워요.
네, 자유로워요.
어, 뭐, 어, 아무 때나 뭐 일찍 퇴근해도 돼요. 뭐 이런 거. 그렇죠? 어, 어.
네, 네, 맞아요.
네네네. 그래서, 어, 좀 이제 어려운 게 비교, 그렇죠? 롭다, 스럽다.
네, 비교.
또 답다, 답다. 답다, 우리 진, 어, 우리 지난번에 그 답다 했잖아요.
답다. 네, 네, 답다.
답다, 그렇죠?
네,
어, 답다는, 어, 이건 뭐예요? 군인 답다. 뭐, 여기, 그렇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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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네,
어, 이런 차이가 있어요.
네, 네,
그렇죠? 답다. 응?
네,
네, 답다. 오늘은 이제 롭다. 다음 시간에 이제 새롭다.
네.
네, 네, 스럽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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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럽다.
새롭다. 어, 스럽다. 어, 스럽다.
어, 어, 이것까지 해야 이제 다 그 답다, 롭다, 스럽다.
네, 네, 네.
이거 다 배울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네,
네네. 자, 그러면 이거 마지막, 이제 마지막.
네. 강의 내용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네네. 네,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강의, 어휴, 어디가 강의 내용이 왜 이렇게 움직이지?
네, <laughs> 네, 좋아요.
<laughs> 네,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